이마 형태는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맑고 깨끗한 이마에 속합니다. 이마가 깨끗하면 이성운이 강하고 처복이 좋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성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 결혼을 최대한 늦게 하는 것이 좋고 서른 중반 안쪽으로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지 못합니다. 미간도 맑고 깨끗하여 재복이 좋은 미간이고 눈썹은 넓은 눈썹에 속하여 인복이 좋은 눈썹입니다. 눈의 형태는 일반적인 눈인데 얼굴에 비하면 큰 눈입니다. 눈이 크면 이성운이 강하여 연예계 쪽으로는 득이 되지만 결혼운에는 별로 좋은 눈이 아닙니다. 이성운이 강하면 결혼운은 좋지 못합니다. 성격은 차분하고 침착한 성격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고독수는 강해지는 눈에 속합니다. 눈이 크면 중년 이후로 고독수가 강해지고 외로움을 많이 탑니다. 코는 강인하고 얼굴에 비하여 큰 편입니다. 콧구멍도 큰 편이라서 재복이 좋은 코에 속합니다. 코가 크면 재복이 좋고 남자가 재복이 좋으면 이성운이 강해지고 이성운이 강해지다 보니 결혼운은 안 좋아집니다. 그리고 남자가 코가 크면 여자에게 인심이 좋습니다. 여자에게 잘해주다 보니 이성운이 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코 큰 사람들은 중년의 이성 조심해야 합니다. 이성에 의하여 구설수 휘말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중은 평범한 인중에 속합니다. 윗입술은 정면에서 보면 얇은 입술처럼 보이고 밑에서 위로 보면 적당한 입술에 속합니다. 저런 입술은 천성이 착하고 차분합니다. 아래 입술도 적당한 입술이라서 사회성이 좋은 입술입니다. 얼굴에 비하여 입이 큰 편에 속합니다. 입이 크면 식성도 좋고 사회성도 좋고 성격이 시원시원합니다. 여자나 남자나 입이 크면 성격이 시원시원하여 인간관계가 좋습니다. 입이 큰 사람들은 배우자 복도 좋고 결혼운도 좋은 편인데 승민은 이성운이 강하여 최대한 결혼을 늦게 해야 합니다. 또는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성운이 강한 사람들은 결혼 안 하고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본인에게도 좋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자유분방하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턱은 강하면서 부드러워서 노년 말년운이 좋은 턱이고 직업운이 좋은 턱입니다. 남자는 턱이 강하고 크면 직업운이 좋아서 평생 인생이 순탄하게 흘러갑니다. 단 승민은 중년에는 이것저것 조심해야 합니다. 재산 조심도 해야 하고 이성운도 조심해야 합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러우면서 현명한 상에 속합니다. 사회성과 인간관계가 좋은 상인데 중년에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는 상입니다. 귀는 칼귀와 부처귀의 중간 형태인데 인복과 재복이 좋은 상입니다. 승민의 관상 중에 코와 귀가 가장 좋습니다. 코는 재복을 상징하는 부위고 귀는 인복을 상징하는 부위인데 이 두 가지가 다 좋으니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가는 운명입니다.